좋아하는 것을 한다는 것. 그것은 어쩌면 삶의 가장 큰 행복일지도 모릅니다.
말 그대로 그냥 좋아서 하는 거예요. 재밌고 좋아서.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축구를 하듯이 낚시 좋아하는 사람이 낚시 가듯이 시간 내서 그냥 좋아서 재밌으니까.
하지만 좋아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때론 대가가 필요하기도 하죠.
아, 먹는 거 봐도 이거는 뭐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매일 어떻게 이렇게 먹을 수 있나 싶기도 하고, 저는 옆에서 밥 먹는 거 보고 좀 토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진짜 흥미가 없고 관심이 없으면 절대 못하는 그런 거구나 라고 많이 생각을 했죠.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직장인 최고의 머슬매니아를 꿈꾸는 사람. 오영석 기교의 이야기입니다. 지난 목요일 익산 팔봉 공장을 찾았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생산 라인 한켠으로 오늘의 주인공 오영석 기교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영석 기교의 주 업무는 게이트 품질 관리인데요. 편광필름 커팅 공정이 표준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일입니다.
모든 동우분들이 알고 있듯이 후공정입니다. 커팅 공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의 원단을 가지고 와서 그거를 고객이 필요한 만큼의 인치로 자른 다음에 겉에 있는 표면을 예쁘게 다지고 검사까지 다 맞춘 다음에 고객으로 바로 출하하는, 고객이랑 그러니까 가장 직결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뜻 봐서는 평범해 보이지만 팔봉 공장에서 오영석 기교는 집념의 사나이로 통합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방진복 속에 감춰진 그의 바디, 몸 때문입니다.
별명을 따로 부르진 않고 그냥 독하다, 징하다, 뭐? 징그럽다, 몸을 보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그의 유별난 취미는 바로 보디빌딩인데요. 헬스에 대한 그의 애착은 주변 동료들 사이에서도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와, 이 정도 열심히 하는 걸로 공부했으면은 뭐 대통령 됐겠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냐고 그랬더니 자기 만족이다.
예전에 한번 보니까 책상 위에 삶은 계란을 한 10개 정도 해서 노른자는 다 버리고 흰자만 계속 먹는데 진짜 흥미가 없고 관심이 없으면 절대 못하는 그런 거구나 라고 많이 생각을 했죠.
오영석 기교의 이런 성격은 업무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포기를 모르는 근성과 끈기가 많은 부분에서 책임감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책임감이라든지 그런 소명의식 같은 것들이 이러한 좀 자기를 갈고 닦는 취미 활동을 통해서 많이 만들어지고 형성되지 않았나 싶고요. 뭐 회사 입장에서도 항상 뭐 업무 외적인 부분이지만 본인이 원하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이는 거, 이런 걸 굉장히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지원할 계획입니다.
점심시간, 오영석 기교가 식당을 찾았습니다. 오늘 점심은 밥과 다시마, 그리고 물이 전부인가 본데요.
다른 반찬은 안 드세요?
네, 안 먹습니다.
예? 왜요?
간돼 있는 건 안 먹습니다.
아, 그래요?
간이 들어가죠.
오영석 기교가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하는 이유는 6월 말 전주에서 펼쳐지는 미스터 전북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인데요. 식단 관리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4개월이 지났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이 뭐예요?
로망?
로마?
<laughs> 하고 싶으니까.
아, 뭐.
네, 몸을 만들고 싶으니까. 이기고 싶으니까. 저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이제 다음 주에 다 같이 대회를 나올 텐데 그 사람들을 이기려면 이렇게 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걸 이렇게 크게 생각한 적 없어요.
전국체전 출전권을 얻을 수 있는 중요한 대회인 만큼 마지막까지 몸 관리에 만전을 기합니다. 퇴근 후 오영석 기교가 들른 곳은 단연 헬스장입니다. 근무복을 벗자 말로만 듣던 근육의 실체가 서서히 베일을 벗는데요. 운동 강도를 높여가며 체계적으로 근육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전문 보디빌더 못지않습니다.
친한 형이 있었어요. 친한 형이 있었는데 술을 <laughs> 먹다가 싸움이 났는데 그 형한테는 아무도 안 덤비더라고요. 근데 그 형이 몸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아, 이래서 남자는 덩치가 있어야 되고 몸이 있어야 되겠구나 해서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게 헬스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대학 시절 단순한 계기로 시작하게 된 헬스. 하지만 오영석 기교는 헬스만이 가진 극한의 매력에 금세 빠져들었다고 하는데요.
일반 분들이 옆에서 헬스하는 사람들을 보기에는 단순히 그냥 땀 흘리고 힘들어하는 모습밖에 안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그 찢어지고 아프고 몸이 만들어져가고 성장하는 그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할 때는 그 희열은 누구한테도 말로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오영석 기교의 헬스 사랑은 헬스장에서도 정평이 나 있는데요. 평소 알고 지내는 헬스 트레이너도 그의 운동량에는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저렇게 운동하시는 것도 지금 대단하신 거고요. 제가 보면은 항상 아침, 저녁 항상 나오세요. 아침, 저녁으로. 저는 일반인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절대로.
자, 그럼 이쯤에서 오영석 기교의 몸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사실 직장인이 매일 이렇게 헬스장을 방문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가정을 둔 직장인이라면 더더욱 그러하죠.
저는 단 한 번도 결혼하고 나서 와이프한테 화장실 청소나 대청소를 시켜본 적이 없어요. 이유는? <laughs> 술을 <laughs> 먹으러 가기 위해서 남자분들이 점수를 따듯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점수를 딴다고 생각해야죠. 표를 끊고 있는 거죠, 계속. 내 남편은 운동을 해도 전혀 가장에 무관심하지 않고 관심 가져주고 하니까 충분히 이해를 해주죠.
저녁 시간, 오영석 기교의 모습은 여느 가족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물론 오영석 기교의 저녁 메뉴는 빼고 말이죠.
음식을 잘해요. 웬만한 짜장면까지도 집에서 하니까 힘들죠, 좀. 참기가.
남편이 식단 관리를 하다 보니 아내인 초미 씨도 식사를 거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먹고 싶은 것도 저 혼자 먹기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애들 것만 거의 반찬 위주로 하고 저는 그냥 회사에서 먹고 싶은 거 먹거나 <laughs> 참거나 그러죠. 불편하긴 해요. 근데.
내가 얘기한 거랑 틀리네.
불편하기도 하지. 이제 익숙해지긴 했는데 불편하기도 해. 간식이 단 걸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살이 좀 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관리 좀 해볼까 이제 선생님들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근데 헬스장에서 운동하다가 같이 친하게 돼서 만나게 됐어요.
헬스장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키워온 커플. 오영석 기교는 아내를 만나게 해준 헬스가, 그리고 자신의 취미를 이해해주고 지원해주는 아내가 고맙습니다.
운동으로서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 것만큼 뭐 최대한 와이프한테 스트레스를 안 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최대한 어떻게 잘 되도록, 예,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죠.
일하랴 운동하랴 아이들 돌보랴 하루가 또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다음 날 새벽, 오영석 기교가 다시 헬스장을 찾았습니다.
일찍 오셨네요.
예, 일찍 왔습니다.
아무도 없는 이른 시간이지만 오영석 기교는 묵묵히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목표 때문에 그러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도 그렇고 다음 주에 있을 그 대회 때문에도 그렇고.
우리는 살면서 이런 변명을 자주 하곤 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라고 말이죠. 여러분은 내가 좋아하는 일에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가요? 진정한 행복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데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